자, 오늘 샤우팅할 말씀은 시편 57편 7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힘차게 샤우팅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시편 57편 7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함께 읽은 귀한 말씀을 가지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그 시편 57편의 표제어를 보시면은 중간쯤에 이렇게 돼 있어요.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굴에 있던 때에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지금 가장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죠. 근데 그 57편에 보면 믹담시라고 되어 있죠. 이 믹담이라는 뜻이 뭐냐면 황금이라는 뜻이고 또 새겨진 글 그런 뜻인데, 황금이라는 건 가장 좋은 거잖아요. 네, 순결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글을 새긴다고 했을 때 주로 돌에다가 글을 새기는데 아무 글이나 새기지 않잖아요. 정말 중요하고 소중한 글을 새기듯이 이 시편 57편은 황금시로서 가장 귀한 시, 그리고 소중한 시, 중요한 시라는 그런 의미를 담겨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시편 오늘 57편 7절 말씀을 샤우팅한 말씀이죠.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이 본문에서 확정이라는 그 뜻이 히브리어로 나콘이라고 하는데 확고히 세워지다, 확고히 세워지다. 그러니까 흔들림이 없이 세워져 있다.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환경이 흔들려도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께 확정된 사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내 마음이 확정된 믿음은 어떤 믿음일까? 한 세 가지로 살펴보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위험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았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사람에게 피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피하기로 마음을 확정한 사람이에요. 자, 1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기까지 피하리이다.
그래서 이 본문에 밑줄 쳐야 되는 부분이 내 영혼이 주께 피하되 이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피할 곳을 마음에 분명히 정했다. 근데 그 피할 곳이 어디래요? 주의 날개 그늘 아래. 이 주의 날개는 성경에 나오면 그 상징적인 의미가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담겨져 있는데, 내가 지금 이 굴 속에 있지만 내가 피할 곳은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내가 피하겠다라는 그 고백을 담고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이 다윗의 이 고백이 참 위대한 것은 뭐냐면, 재앙이 사라진 다음에 우리는 주로 하나님 찬양하잖아요. 하나님이 이 문제 해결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합격하게 해주셨습니다. 형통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럴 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자, 그 1절의 끝부분에 보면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고백이 재앙이 해결돼서가 아니라 재앙이 지나가기까지 그 날개 아래 머물겠다. 그러니까 여전히 지금 재앙 안에 있고 지금 힘든 상황 속에 있지만 나는 하나님을 찬양하겠다. 예, 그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보면은 하나님을 붙잡고 머물러 있는 거, 그리고 주님께 붙어 있는 거, 그것을 복이라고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해결되고 뭔가를 받아서 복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께 붙어 있는 것 자체, 말씀을 듣고 있는 이 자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자체, 그것이 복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시편 1편에 보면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다. 그러니까 여러분, 나무가 뭐 뿌리가 뽑힌 채 막 움직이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 시냇가에 붙어 있으면, 심겨져 있으면, 그러면 열매를 맺는 거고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 것처럼 우리가 지금 이 힘겨운 상황 속에서라도 하나님께 붙어 있고 말씀 가운데 붙어 있으면 복받는 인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한복음 15장에 보면 그 7절에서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그래서 이 요한복음 15장에 그 포도나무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그러니까 가지가 어디에 붙어 있어야 돼요? 예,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자동적으로 열매를 맺는 것처럼 지금 너희가 어떤 상황 속에 있어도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겁니다. 자, 그런 의미로 한번 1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기까지 피하리이다. 지금 다윗이 어디에 붙어 있는 거예요? 지금 굴 속에 있지만 하나님께 붙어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이죠. 자, 적용 질문 드립니다. 지금 내가 두려워하는 상황 속에서 나는 사람에게 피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 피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자꾸 사람을 설득하고 상황을 조작하지 말고 바꾸려고 하지 말고 오늘부터 내 영혼이 누구에게로? 주께로 피하되 라고 고백하시고, 그리고 이 모든 고난이 끝나기까지 내 마음이 요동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딱 붙어있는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내 마음이 확정된 믿음은 어떤 믿음일까요? 낙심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믿음입니다. 자, 우리 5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지금 다윗은 내 현실의 고난보다 높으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아까 다윗이 지금 굴 속에 들어있다 그랬죠? 그 57편 표제를 보면 지금 다윗의 상황은 굴 속에 도망간 상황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스라엘의 굴은 어떤 굴이냐면은 짐승이 사는 굴이에요. 짐승이 사는 굴. 그리고 어떤 굴이냐면 사람들이 갑자기 이제 볼일을 보고 싶을 때 그 굴 속에 들어가서 볼일을 본단 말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사울 왕이 엔게디 동굴에서 숨어 있었던 그 다윗에게 그 굴 속에 들어와서 볼일을 볼 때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굴은 짐승이 사는 곳, 그리고 사람들이 볼일 보는 곳, 그러니까 냄새나고 쾌쾌하고 아주 지저분한 곳이 굴이란 말이죠. 그런데 그 굴 속에 다윗이 지금 숨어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다윗이 지금 눈을 높이 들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데 굴 속에서 눈을 들어봤자 굴 천장밖에 안 보이잖아요. 그런데 눈에 보이는 시각적인 거는 굴 천장, 지저분하고 냄새나는 그 굴이지만, 그러나 영적으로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있냐면 저 높은 곳에 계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찬양이, 이 시편이 정말 대단한 찬양인 거죠. 지금 자신의 문제 해결보다도 하나님의 영광을 더 높이고 있고 그 하나님을 더 찬양하고 있는 그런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분 하박국 선지자가 하박국 3장 17절 18절에서 무화과나무, 포도나무, 감람나무 이런 얘기하면서 무화과나무에 열매가 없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뭐 소출이 없고 양과 소가 다 없어도 뭐라고 얘기하죠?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여러분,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찬양 중에 무화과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이 찬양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대부분 이 찬양할 때 막 신나게 부르는 찬양이잖아요. 율동하면서. 그런데 사실은 정말 정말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이 찬양을 부르면서 하나님을 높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무화과 나무에 잎사귀 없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양과 소가 다 없는데 어떻게 찬양이 나와요?
그렇죠? 지금 상황이 정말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상황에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나는 도리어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권사님이 진짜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보내면서 이 새벽 제단을 오갈 때 정말, 정말 힘든데도 하나님께서 그 입술에 찬양을 주시더래요. 그러니까 고난은 정말 힘들고 어렵지만 새벽에 나오면서 찬양 부르고 또 말씀 듣고 기도하고 돌아가면서 찬양 부를 때 자기 마음이 살아나는 걸 경험하더래요. 그러니까 상황은 바뀐 게 없는데 자기 마음이 막 살아나고 기쁨이 넘치니까 그 고난과 어려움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여전히 힘들죠. 굴 속에 있는 것 같고 답답한 상황 속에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일을 게을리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하는 거룩한 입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적용 질문 드립니다. 나는 기도할 때 문제 해결만 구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고 있습니까? 내 앞에 문제 해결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 문제 해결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그 은혜를 주시는 그 하나님을 내 삶 속에서 찬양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내 마음이 확정된 믿음은 어떤 믿음일까요? 예, 그것은 개인의 고난을 뛰어넘어 열방을 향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개인의 고난을 뛰어넘어 열방을 향하고 있다. 자, 여러분 9절과 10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습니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뭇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자, 여러분 보세요. 다윗은 지금 여전히 굴 속에 있지만 그의 시야는 만민 중에 있고 궁창, 지금 하늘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개인의 고난 속에서 드리는 찬양이 어떻게 이렇게 놀라운 찬양이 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지금 다윗은요, 지금 굴 속에 있는 자기 자신의 처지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먼 훗날 자기가 왕이 되면 만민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할 그날을 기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진심으로 알게 되면 그 찬양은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에게도 하나님을 알리었으면 좋겠고 그 은혜를 전하고 싶고 함께 예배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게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게 선교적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다윗은 굴 속에 있으면서도 앞으로 하나님을 함께 찬양하고 함께 예배할 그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는 거죠. 그게 대단한 믿음이죠.
예, 그래서 여러분 지금 고난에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속에 상황 속에 있지만 저는 먼 훗날 이 고난의 문제를 하나님께서 해결시켜 주셔서 여러분들이 많은 사람들을 생명을 살리고 하나님께로 인도하고 전도할 수 있는 그런 구원의 도구가 되는 그날이 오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지금 고난이 구원의 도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적용 질문 드립니다. 내가 겪는 고난과 회복의 이야기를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나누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 이야기로만 덮어두고 있습니까? 여러분, 바라기는 내가 힘든 이 고난을 숨기고만 있지 말고 하나님의 인자와 진리가 내 삶 가운데서 나타나서 여전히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고 방황하고 있는 자들에게 구원의 메시지가 되고 그리고 간증이 살아있는 하나님을 증거하는 그런 증언의 메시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시편 57편 말씀을 통해서 환경은 흔들려도 내 환경은 굴 속에 있는 것 같아도 그리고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하는 이 다윗의 믿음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의 여러 가지 두려움과 재앙 앞에서 사람에게 피하지 말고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다고 고백하는 이 다윗의 고백처럼 믿음의 결단이 우리 삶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고 감정이 따라오지 않아도 상황이 좋지 않아도 우리가 새벽을 깨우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여전히 지금 굴 속에 들어가 있는 환경처럼 힘들어하고 지쳐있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질병 때문에, 또 관계 때문에, 물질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주님, 그 굴 속에 있어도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일을 게을리하지 말게 하여 주시고 먼 훗날 만민이 함께 그 찬양의 고백을 듣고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지금 힘들고 어려운 이 상황 속을 믿음으로 이겨나갈 수 있는 우리 새벽의 용사들 그리고 모래내교회 모든 성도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